안녕하세요. 알쓰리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LF소나타 십사 년식 초기 모델입니다. 십사 년식 Advanced Smart Cruiser LDWS 풀옵션 차량입니다. 자동 주차 센서까지 있고요. 현재 십사 년식 차하고 십육 년식이나 십오 년 차하고는 전혀 틀린 차량입니다. 오픈파일럿 시공해서 공도 주행 테스트를 마치고 고속도로로 들어왔습니다. 현재 고속도로에서는 현재 지금 세팅 값이 백입니다. 지금 위에 있죠? 위에 센 저 값이 백 킬로미터입니다. 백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를 세팅을 했습니다. 오픈파일럿에서 순정에서 연동한 것 같이 지금 현재 보시면 팔십삼 킬로미터. 이게 전방 차량과 가감속이 되면서 계기판에 있는 수치, 시속 수치까지 변경을 해서 그거를 알려줍니다. 다만 세팅 오픈파일럿에서 알려드린 저 백, 요 백짜리 있죠? 백짜리. 요 백 킬로미터 저 세팅이고, 지금 현재 밑에는 주행 키로수입니다. 주행 속도죠. 주행 속도. 지금 이것도 주행 속도. 지금 정상적으로 다 돼 있고, 이쪽에 보시면은 비에스디 작동했을 경우에 요 좌측에 똑같이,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. 오픈파일럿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차선 변경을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. 이렇게 되죠? 자동 변경은 영 점 오 초 사이에 차선 변경을 할 수 있게끔 되-, 되어 있고요. 깜빡이는, 어, 방향 지시 등의 횟수는, 어, 차주, 그러니까 회원분께서 정하시면 됩니다. 칠 회, 오 회, 삼 회가 있는데 가장 적당한 거는 오 회가 가장 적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 회로 설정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다시 한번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차선 변경을 했어요. 지금 얘가 갑니다. 이렇게 자동 변경까지 다 해주고 차선을 변경해 주니까 아주 좋죠. 이게 제네시스 알지 쓰리 차량에 요즘 나오는 차들이 갖고 있는 옵션 선택입니다. 차간거리도 시속계 안전하게 할 수 있고요. 안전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차간거리를 확실하게 해줍니다. 제가 설정해 놓은 건 한 칸이지만 launch control 기능이 되는 건지 차간이 한 칸인데도 너무 멀은 것 같은, 어, 뭐 간격이 좀 멀어요. 차들이 많이 끼어드는데 일단은 안정적으로 주행을 할 수 있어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이상 오픈파일럿 십사 년 LF소나타의 오픈파일럿 시공 주행 테스트를 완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